한동안 국회를 떠났던 한국당 올드보이들이 내년 총선을 향해 몸을 풀고 있습니다. 특히 이완구 전 국무총리와 6선의 이인제 전 의원의 출마 여부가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. 거물급의 귀환이 될지 아니면 공천의 문턱조차 넘지 못하게 될지 결과가 주목됩니다. 서울방송센터 김석민 기자입니다.
한때 충청 대망론 주자였던 이완구 전 국무총리가 다시 움직이고 있습니다. 이 전 총리의 출마 자체가 지역 보수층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게 당 안팎의 판단인데 문제는 출마 지역. 민주당 당세가 강한 세종이 험지로 분류돼 이 전 총리의 세종 출마 여부가 주목됩니다. 세종은 이 전 총리가 충남지사 시절 세종시 수정안에 반대해 도지사직을 사퇴한 인연이 있고 짧게나마 총리로 지냈던 곳입니다. 충남 정치 1번지인 천안갑 출마설도 부각되는데 천안 아산권부터 구심점이 돼야 한다는 요구 때문. 이 밖에 고향인 홍성 예산도 여전히 거론됩니다. 이 전 총리는 필요로 하는 곳이면 힘이 되겠다며 다음 달 중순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중앙당과 전략적 차원에서 협의해 나갈 것이고 동반 당선이 가장 중요한 목표로 설정을 하고 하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
이낙연 국무총리의 세종 출마 가능성도 여전히 열려있지만 두 전직 총리의 빅매치는 희박해 보입니다. 6선의 이인제 전 의원은 지난 5월 논산에 사무실을 내고 다시 뛰고 있는데 최근 활약성을 보이는 민주당 김종민 의원의 지역구입니다. 이 의원은 충청권의 제일 험지라며 별명인 피닉제 불사조를 제대로 보여주겠다는 각오인데 박우석 조직위원장과 공천 경쟁이 치열합니다. TJB 김성민입니다.